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477번째 일본의 상용한자로 먼저 왼쪽에 실사변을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합자를 써주시면은요. 이 아이가 넉넉하다, 넉넉할, 그 다음에 뭔가를 주다의 줄, 발음은 급이라고 하는 한자가 됩니다. 총 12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 왼쪽에 실사변 얘가 부수고 JLPT로는 N3 정도에 해당한대요. 자, 이 아이 훈독 없고요. 음독으로 읽을 때 Q라고 하는 발음을 갖고 있는데 먼저 이 주다라는 뜻으로 이거 훈독은 아니니까 조심해 주세요. 자, 주다라는 뜻으로 쓰는 게 이 줄 여자를 써서 아타에르라는 표현 있죠. 요런 뜻. 그 다음에 나눠주다의 이 배부하다의 쿠바르라는 동사 있거든요. 요런 뜻. 그 다음에 뭐 수당에 해당하는 테아테라는 말이 있는데 이러한 뜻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오늘 같이 할 내용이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. 자, 먼저 이 급자가 주다라는 뜻을 갖고 있었잖아요. 그러면은 급자에다가 여기에 있는 여자를 쓰면 이 아이가 급여라고 해요. 우리 급여명세서라는 말 들어보셨죠? 이 아이는 큐요라고 해서 급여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한자를 써서 말을 하면은 배급하다 할 때도 쓸 수 있는 아이예요. 나눠서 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줄 급자를 쓸게요. 그러면은 이 아이를 하이큐라고 하는 나눠주다, 배급하다가 됩니다. 그 다음에 학교에서 주는 밥을 급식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줄 급자에다가 먹을 식자, 먹을 걸 준다 라고 해서 이 아이를 큐쇼크라고 하는데 사실은 돈을 내죠. 자, 그 다음에 매달 매달 주는 거를 말할 때는 달 월자에다가 또 줄 급자를 쓰면은 이 아이가 한국에서도 쓰는 말이죠. 월급이 됩니다. 이 아이는 겟큐라고 읽고요. 그 다음에 뭐 어떤 것을 지급한다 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밑에서부터 받쳐준다 라는 한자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줄급자를 써주시면은요. 이 아이가 지급의 시큐라고 하는 한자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부족한 거를 채우다 라고 할 때 이 보자를 쓰거든요. 그래서 얘한테 줄급자를 쓰면은 부족한 것을 주다 라고 해서 보급이라는 말이 되면서 일본에서는 이 아이를 호큐라고 해요. 호큐를 저는 언제 많이 들어봤냐면은 여름에 수분을 보급한다서 스이분 호큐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어요.
그 다음에 월급 3인방인데 일본에서는 큐요라는 말도 쓰고요. 月給라는 말을 쓰지만 또 한 가지는요. 급료라는 말도 써요. 그래서 지급하는 비용 뭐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써서 이 아이를 큐료라고도 하거든요. 이거에 대해서 뭐 차이가 뭐예요? 찾아보면은 뭐 여러 가지 짜잘하게 써 있어요. 뭐 기본급이다, 기본급의 수당 포함이다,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저는 그렇게 못 외울 것 같아요. 그냥 월급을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해서 이것도 월급, 이것도 월급, 이것도 월급이라고 생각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까지 같이 읽어보고 마칠게요. 급여는 給与, 배급은 配給, 급식은 給食, 월급은 月給, 지급은 支給, 보급은 補給, 그 다음에 급료, 얘도 월급이죠. 給料 이렇게 읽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